다이어트 걱정 NO 다신샵 간편식으로 관리. 다신샵의 닥신 오븐구이 소스 닭가슴살 5종 혼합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대리, 갈릭, 까르보, 바베큐, 커리 이렇게 5가지 맛이 들어있어 다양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. 100g씩 총 15개로 구성되어 있어서 간편하게 한 끼를 해결하기 좋아요. 고소하면서도 촉촉한 식감이 매력적이며 특히 바베큐 소스는 매콤한 맛이 일품이에요. 다만 개인적으로는 갈릭과 까르보는 조금 아쉬웠던 점이 있어요. 하지만 전반적으로 저칼로리 건강식으로 추천할 만하답니다. 맛있는 닭가슴살로 건강한 한 끼를 만들어보세요. 다신샵의 통밀당 시카고씬피자 8종 혼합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다양한 맛이 담긴 이 세트는 고르곤, 치킨, 불고기 등 8가지 피자가 각각 55g씩 들어있어요. 간편하게 먹기 좋은 사이즈라 간식이나 가벼운 식사로 딱이에요. 특히 낮은 칼로리 덕분에 guilt free하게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또 예쁜 모양과 맛있는 조합이 입맛을 사로잡네요. 바쁜 일상 속에서 쉽게 즐길 수 있는 이 피자 세트 정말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다신샵 저당식단 곤약쌀 떡볶이입니다. 이 제품은 120g의 컵 형태로 되어 있어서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주재료는 곤약과 현미로 건강을 생각하는 분들에게 딱 맞는 선택이지요. 특히 매콤달콤한 소스가 정말 맛있어서 다이어트 중에도 떡볶이를 즐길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에요. 영양성분도 탄수화물이 적고 식이섬유가 포함되어 있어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것 같아요. 하지만 에리스리톨 함량이 높으니 과식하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. 전반적으로 다이어터에게 완벽한 대체 간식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.